가족들 모두를 사랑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올바른 목표, 올바른 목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제목 한번 함께 말해봅시다. 시작! 올바른 목표. 우리는 늘 목표를 세우며 이 삶을 살고 있습니다. 목표가 없으면 삶이 지겨워질 수도 있고 또 의미를 찾지 못하다 보면 내 마음이 우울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하든지 크고 작은 목표를 두고 하는 것이 좋습니다. 목표를 세우면 그 목표가 나를 이끌어 간다 하는 말이 있습니다. 불타는 소원으로 목표를 세우면 그 목표를 내가 따라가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 목표가 나를 이끌고 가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목표를 세워야 합니까? 오늘 제목처럼 올바른 목표를 세워야 그 올바른 목표가 우리 모두를 이끌어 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바로 올바른 목표를 잘 세우지 못해서 헛심을 많이 썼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 수능 모의고사는 그래도 좀 준수하게 잘 봤습니다. 그런데 중간고사, 기말고사 그런 시험이 있는데 거기에서는 성적이 잘 안 나옵니다, 제가. 왜냐하면 시험에 나오는 것을 공부를 해야 되는데 목표를 잘 둬야 되는데 저는 거기에 목표를 두지 않고 그냥 제가 하고 싶은 것만 공부하는 못된 버릇이 있었습니다. 보통 중간고사와 기말고사는 선생님이 대부분 문제를 알려줍니다. 그리고 답을 알려주고 이것만 외워라 시킵니다. 그런데 저는 그 말을 듣지 않습니다. 기어코 그 부분을 이해하고 넘어가려고 그냥 제 나름대로의 공부만 하다 보니 정작 외워야 할 부분은 외우지 못하고 소홀하게 되고 결국 성적은 잘 안 나오게 되는 그런 경험을 많이 했습니다. 목표를 잘 세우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그때는 시험 잘 보는 것에 목표를 두어야 할 때였는데 내용을 완전히 소화하는 것보다는 시험 자체를 잘 보는 것에 목표를 두어야 할 때였는데 저는 그 목표에서 조금 비껴나갔습니다. 그 부분을 어떻게든 이해해 보려고 아둥바둥 하다가 잘못 성적을 낸 것입니다. 사실 그 내용을 이해하는 것은 시험 공부 기간에 해야 할 것이 아니라 평상시에 해야 할 일들입니다. 평상시에는 그런 이해하려고 하지도 않다가 정작 시험 점수를 내는 데에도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은 삶의 많은 부분에서 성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려면 여러 부분에서 크고 작은 각각의 부분에서 목표를 잘 세워야 합니다. 올바른 목표를 잘 알고 잘 세워나가야 진정한 성공의 결실을 거두게 될 것입니다. 이 시간 올바른 목표는 무엇인가에 대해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은 어떻게 말하고 있는지 살펴볼 때 저와 여러분 모두 무엇을 하든지 올바른 목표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올바른 목표는 무엇인가? 먼저 하나님을 위한 목표입니다. 하나님을 위한 목표가 올바른 목표입니다. 오늘 본문 삼십일 절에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라고 증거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것은 피조물로서 우리가 당연히 지켜야 할 본분입니다. 우리는 마땅히 하나님을 생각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인 고린도라는 도시는 지중해 연안을 항해하는 여러 나라 사람들이 체류하는 항구 도시였습니다. 마치 인종 전시장을 방불케 할 정도로 다양한 출신의 사람들이 왔다 가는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그들이 세운 여러 자기들의 신들의 신전이 이 고린도 도시 도처에 깔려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고린도라는 도시는 우상 숭배가 만연한 지역이 되었고, 바울은 그 우상, 우상 숭배 문제를 지적하면서 이에 대한 결론으로 신앙생활의 대원칙을 제시합니다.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우상 숭배만 하지 말고 우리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반드시 기억하라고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지난주에 살펴본 말씀을 가져와 보면 우리 어버이와 함께 우리 영적인 부모이신 하나님은 우리를 지으셨고 창조하셨고 또 섬김받기 원하신다는 말씀을 나눴습니다. 시편 이 편 십일 절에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우리는 주님께 영광을 당연히 올려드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당연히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윗은 골리앗과 맞서 싸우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달려갔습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에 보니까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사십육 절에 보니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온 땅으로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라고 강조합니다. 다윗은 지금 전쟁에서 이겨서 자기 자신을 나타낼 마음이 없습니다. 다윗이 나서기 전에 소문이 돌기를 저 골리앗을 죽이는 사람은 왕이 재물과 딸을 준다더라, 자기 딸을 줘서 사위를 삼아준다더라, 이런 소문이 있었긴 하나 다윗은 그것을 목표로 한 것이 아닙니다. 뒤에 사무엘상 십팔 장을 보면 다윗은 왕의 딸 사양하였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다윗은 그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것이 본분이기 때문에 싸운 것입니다. 반대로 헤롯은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않다가 망했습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이십삼 절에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로 돌리지 아니하므로 주의 사자가 곧 치니 벌레에게 먹혀 죽으니라. 헤롯은 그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야 마땅한 것을 자기 자신의 영광을 올리다가 사람들이 자기가 연설을 잘한다고 칭송하는 것을 그냥 자기 자신을 향한 영광으로 삼다가 하나님에게 벌을 받은 것입니다. 하이든이라는 작곡가의 곡 중에 천지창조라는 우리 성경의 근거에서 작곡한 곡이 있습니다. 이 곡이 비엔나에서 처음 공연되던 날입니다. 그때 하이든은 목, 몸이 몹시 안 좋아서 저 뒤에 발코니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날 지휘를 맡은 분이 정말 이 음악을 정말 훌륭하게 소화해내어서 수많은 청중들이 그 연주가 끝나고 기립박수를 합니다. 지휘자를 향해서 기립박수를 보냅니다. 그러자 지휘자는 청중들의 이 우레와 같은 박수를 진정시키면서 저 뒤에 앉아있는 하이든을 가리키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바로 저기 계신 저분이 이 놀랍고 아름다운 음악을 작곡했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은 고개를 들려서 그 하이든을 향해서 다시 기립박수를 합니다. 박수는 그칠 줄을 몰랐습니다. 이때 하이든은 청중들의 박수를 중단시키고는 하늘을 가리키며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여러분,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입니다. 이것은 하늘로부터 온 것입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지혜를 주셨습니다. 그러니 주님께만 영광을 돌리십시오. 하이든은 이렇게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을 본분으로 삼았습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칠 절에는 이렇게 증거합니다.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이유는 영광 받으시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는 복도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시편 백십오 편 십삼 절에 높은 사람이나 낮은 사람을 막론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오직 주님께 영광을 돌려드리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알아서 복과 은혜를 채워주실 것입니다. 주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우리 저와 여러분에게 주님께서 더 알아서 채워주시는 큰 복과 은혜가 가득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도 고린도 사람들처럼 복잡한 인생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우상을 따르고 있습니다. 돈 우상, 명예 우상, 쾌락의 우상. 우리는 무엇을 하든지 돈을 더 많이 벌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거보다는 우리는 하나님을 더 위해서 살아갈 생각을 해야 합니다. 우리는 자기의 영광과 욕심을 채우려는 목표를 세우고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내 목표가 지금 학생이 서울대학교를 목표로 공부를 할 때 내가 서울대 가면 사람들이 나를 인정해 주겠지, 여기에 그치지 말고 내가 서울대 가서 이렇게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을 전해야지, 이런 생각을 가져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크고 작은 목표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연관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일인가, 그것을 우리는 생각해야 합니다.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주님께 지으심 바 된 피조물로서의 당연한 본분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 우리 피조물로서의 본분을 잊지 말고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하나님 원하시는 자세를 가짐으로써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올바른 목표는 이렇게 하나님을 위한 목표입니다. 하나님을 위한 목표가 정말 올바른 목표입니다. 다음으로 올바른 목표는 이웃을 위한 목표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삼 절에 이렇게 증거합니다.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우리 이웃도 생각해야 합니다. 고린도 십 장의 주된 요지는 우상 숭배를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상을 숭배하는 것은 다 자기 자신을 위한다는 마음으로 하는 것입니다. 그 방법인 우상 숭배라는 방법도 잘못된 거지만 그 우상 숭배하는, 우상을 따라가는 그 목적은 자기 사랑입니다. 자기를 사랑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우상을 숭배하는 것. 그렇게 우상 숭배함으로 자기 자신의 소원만 생각하지 말고 사랑을 나누어야 한다, 베풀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은 사랑에 대해 말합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등등 사랑에 대해 이야기하다가 사랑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는 것이라고 증거합니다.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는 것, 즉 다른 사람의 유익을 구하는 것이 바로 사랑입니다. 이 사랑을 실천해야 합니다. 신앙생활을 바르게 하는 것은 이렇게 다른 사람의 유익을 구하는 것입니다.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에 나타난 이웃을 사랑하지 않고 그냥 지나친 제사장과 레위인은 신앙생활을 한다고 그렇게 예배를 하겠다고 길가에 쓰러진 사람을 그냥 지나친 거지만 사실 그것은 신앙생활을 바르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배의 목표라고 할 수 있는 사랑이 빠진 채 형식에만 치우쳐져 있는 잘못된 모습입니다. 바르게 주님을 섬기고 주님의 자녀된 모든 형제 자매를 진심으로 사랑하는 것이 진정한 신앙입니다. 이렇게 진정한 사랑을 나누며 주님께 바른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윗도 많은 사람의 유익, 즉 이스라엘 백성들의 유익을 위해서 전쟁에 나갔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결국 승리를 하였고 그 백성들을 위하여 늘 많은 일을 하였습니다. 그 아들 솔로몬도 마찬가지로 많은 사람들의 유익을 구했습니다. 열왕기상 삼 장 구 절에 보니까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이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라고 증거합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무엇을 원하느냐고 물으시자 솔로몬은 자신이 누릴 부귀영화나 장수 또는 자기 후손들을 위한 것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직 많은 사람의 유익을 위해서, 즉 백성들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자기를 찾아왔을 때 그 문제를 잘 해결해 줄 수 있는 지혜를 달라고 하나님께 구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여러분들이 잘 아듯이, 아시듯이 지혜뿐만 아니라 부귀영화까지 얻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만을 위한 목표보다 이웃을 위한 목표를 세우고 그것이 결국 가장 좋은 결과로 이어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동차의 왕 헨리 포드가 있습니다. 그에게는 목표가 있었습니다. 당시만 해도 자동차는 소수의 사람들만이 이용할 수 있는 물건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헨리 포드는 대다수 대중을 위한 자동차를 만들고 싶었습니다. 사이즈도 한 가족이 한꺼번에 탈 수 있는 자동차, 그리고 혼자서 몰고 다녀도 어색하지 않은 자동차, 그리고 가볍고 빠르고 무엇보다 그 값이 저렴해서 보통의 직장만 있다면 누구나 한 대쯤 살 수 있는 그런 자동차를 만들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그걸 들은 사람들이 그건 말도 안 된다면서 비아냥거렸지만 포드는 결국 그 목표를 이루었고 자동차의 대중화를 이루어냈습니다. 그런데 그 목표를 세우기 전에 이미 어느 정도 성공을 한 상태였습니다. 포드는 어느 정도 성공했기 때문에 그냥 그 상태로 현상 유지만 해도 충분히 자기 자신은 먹고 살, 살고 오히려 부유하게 살 수 있는 형편이었지만 거기서 그치지 않고 그는 많은 사람들의 유익을 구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크게 성공하였습니다. 이 사람은 늘 돈보다도 사회를 향한 기여를 목표에 두었기 때문에 처음부터 그렇게 사업을 하였고 또 그렇게 하다 보니 어떻게 성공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사회를 향한 것, 이웃을 위한 것, 이웃의 유익을 위한 목표를 삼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포드처럼 성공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모두 이웃을 위한 삶을 살다가 크게 성공하시기를 바랍니다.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면 됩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반드시 함께하여 주실 것입니다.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라고 우리 주님께서 명령하셨는데 그 말씀 순종하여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는 여러분에게 주님께서 함께하시고 성공으로 연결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 다윗처럼, 솔로몬처럼, 그리고 헨리 포드처럼 많은 사람의 유익을 추구하는 삶을 살다가 잘 되어 형통한 삶을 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올바른 목표는 이렇게 이웃을 위한 목표입니다. 마지막으로 올바른 목표는 영혼 구원을 위한 목표입니다. 영혼 구원을 위한 목표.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삼 절 하반절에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라는 말씀으로 마무리합니다. 많은 영혼을 구하는 목표를 세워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마땅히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위하는 최고의 길은 영혼 구원입니다. 또 우리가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해야 한다고 했지만 많은 사람의 유익을 위하는 최고의 길도 바로 이웃의 영혼을 구원에 이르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에 이렇게 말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팔 절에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뿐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라. 바울은 지금 사랑하니까, 이웃을 사랑하니까 복음을 전하겠다는 얘기입니다. 다윗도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많은 사람이 알게 하기를 원했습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육 절 하반절에 보니 온 땅으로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온 땅에 하나님이 하나님을 알게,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는 이유가 그들이 제대로 하나님을 알고 섬기고 영혼 구원을 얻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면서 동시에 그것이 그들의 영혼 구원을 위해서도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는 것이 필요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계신 줄 알게 만드는, 우리 주변의 이웃들로 인해 하나님 계신 줄 알게 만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가장 큰 관심이 무엇일까요? 잃어버린 하나님의 자녀들을 다시 돌아오게 하는 것일 겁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에는 세 가지 비유가 있습니다. 잃어버린 양을 찾은 목자가 그 찾은 한 마리의 양을 인해서 기뻐합니다. 그리고 잃은 드라크마를 다시 찾은 여인이 그것 때문에 기뻐합니다. 그리고 유명한 탕자의 비유가 있습니다. 집을 떠나 방탕하게 살다가 돌아온 둘째 아들로 인해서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우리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이 세 가지 비유에 잘 녹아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마음, 한 사람의 영혼을 온 천하보다 귀중히 여기시는 이 하나님의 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그 돌이킬 수 없는 영원한 형벌의 장소에 우리 이웃이 들어가지 않도록, 내 가족이 들어가지 않도록 구원하는 일이 아마도 가장 값진 일 아니겠습니까? 그들이 주님을 바로 알게 하는 것이 중요한 일입니다.
다윗처럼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는 것이 중요한 일입니다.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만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벤져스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거기에는 다양한 능력을 가진 히어로들이 등장합니다. 천하무적의 망치를 휘두르는 천둥의 신 토르, 어떤 공격도 막아내는 무적의 방패를 든 캡틴 아메리카, 마음대로 공간 이동을 하는 닥터 스트레인지, 힘이라면 누구에게도 밀리지 않는 헐크, 그리고 하늘을 자유롭게 나는 아이언맨까지 참 많은 영웅들이 있습니다. 이 캐릭터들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지구를 구하는 것입니다. 우리 세상을 구하는 것입니다. 참 좋은 목적, 참 선한 목적입니다. 이 중에 여러분은 어떤 히어로를 좋아하시나요? 하나님은 어떤 히어로를 좋아하실까요? 우리 하나님은 세상을 구하기 위해 어떤 영웅을 좋아하실까요? 우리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히어로는 한 작은 아기였습니다. 힘도 없고 연약한 아기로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신 예수님, 그리고 억울하게 죽임당하신 우리 예수님이 세상을 변화시킬 하나님의 히든카드입니다. 이 하나님의 가장 큰 목표는 한 영혼 한 영혼이기 때문입니다. 그 한 영혼 한 영혼을 구원하는 우리 예수님이야말로 하나님이 보내신 가장 큰 영웅입니다. 우리의 삶의 목표도 이 하나님의 마음과 합해야 합니다. 영혼 구원을 위한 목표를 가지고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모두 주님의 마음과 같은 마음을 갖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교회는 바로 이 일을 하는 기관이고 성도는 바로 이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교회가 예배와 친교, 그리고 봉사와 헌신, 친교, 교육 이런 것들을 하는 기관이지만 그것들의 궁극적인 목적은 아마 전도와 선교일 것입니다. 아니, 교회의 궁극적인 목적은 전도와 선교이어야만 합니다. 우선 나 자신이 구원을 얻어야 하고, 성도들이 다 구원을 얻어야 하고, 가족들이 다 구원을 얻고, 이웃들이 구원을 얻도록 하는 것, 잃은 양을 찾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풀어드리는 것이 우리 교회의 역할입니다. 칼 바르트라는 신학자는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교회가 선교를 하지 않으면 많은 것들 중에 한 가지를 안 하는 게 아니라 나머지 모든 것이 아무 의미가 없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마음을 품어서 우리 교회의 여러 가지 것들이 다 의미 있게 만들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고 우리 반석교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앞으로의 인생에서 이루려는 모든 것이 결국은 영혼구원과 전도에 연결이 되면 좋겠습니다. 돈 많이 버는 것, 좋은 직장에 가는 것, 인기를 얻는 것, 사업에 성공하는 것, 자녀들이 잘 되는 것 다 좋습니다. 다 우리가 노력하고 이루어내야 할 것들입니다. 그런데 거기서 그치지 말고 돈 많이 벌어서 사람들 도와주면서 전도해야지. 사업 성공해서 선교사들 후원해줘야지. 인기 얻어서 내가 예수님을 믿고 좋은 모습을 사람들에게 보여줘야지. 유튜브 좋아요와 구독을 많이 얻어서 선한 영향력을 꼭 끼쳐야지. 이런 자기 자신의 소원을 하나님의 소원과 연결시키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도 여러분이 추구하시는 삶을 도와주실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도 주님의 마음을 품고 주님도 우리의 삶을 도와주시는 일이 여러분 각자의 삶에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한 영혼 한 영혼을 원하시는 주님의 마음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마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주님께서 늘 함께 하셔서 삶의 모든 부분에 형통함이 가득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올바른 목표, 올바른 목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눴습니다. 올바른 목표는 과연 무엇인가에 대해 은혜를 나눴습니다. 올바른 목표는 하나님을 위한 목표입니다. 무엇을 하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기를 바랍니다. 올바른 목표는 이웃을 위한 목표입니다. 많은 사람의 유익을 위해 살다가 포드처럼 형통하시기를 바랍니다. 올바른 목표는 영혼구원을 위한 목표입니다. 무엇을 하든지 나의 목표를 결국 영혼구원에 연결시켜서 하나님의 도움을 얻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올바른 목표를 가지고 주님과 동행하여 늘 성공하고 형통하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